안녕하세요. 생활과 법률 마지막 수업 진행합니다. 이 시간에는 정보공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특히 이제 연구를 하거나 연구, 또 여러분들이 사건에 연루되어 있거나 사건 연루, 또 하나는 각 구청에 필요한 어떤 그 행정 확인, 사실 확인, 이런 사실 확인하기 위해서 기관의 정보 공개 제도가 있습니다. 이 불복하는 절차도 있고요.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부분이라 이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정보공개 제도는 국민은 헌법 21조의 표현의 자유에서 도출된 알 권리가 있으며 정부가 보유한 정보를 자유롭게 알기 위하여 정보의 공개를 청구할 수 있고 국가는 개인정보 공개 의무를 갖도록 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국민은 자연인, 그다음에 법인, 권리 능력 없는 사단, 재단 등을 말합니다. 자, 국민에는 자연인과 법인, 권리 능력 없는 사단, 재단 등을 말합니다. 대부분 다 포함되죠. 그죠? 법률상의 근거는 공공기관의 정보 공개하는 법률. 자, 공공기관의 정보 공개하는 법률은 모든 공공기관은 개인정보 공개 의무를 갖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교육 관련 기관의 정보 공개하는 법률 특례법. 자, 중고등학교, 교육청 등 모든 교육 관련 기관의 정보 공개하는 특례법이 있습니다. 행정정보 공개는 수익적 성격을 가지므로 법률의 위임이 없어도 지방자치단체가 독자적으로 조례를 제정할 수 있으며, 자, 조례는 각 지방자치단체 의회가 만드는 것이라고 그랬죠. 단 상위 법률에 위배되지 않으면 언제든지 조례는 만들 수가 있다.
대법원도 법률의 위임 없이 제정된 청주시 정보공개의 조례의 합법성을 인정했죠. 법률에 위배만 안 되면 가능하죠. 그죠? 그래서 법률의 위임이 없더라도 상위 법률에 위반이 되지 않으면 청주시에서 만든 정보공개 조례의 합법성은 뭐한다? 인정하였다. 우리가 이제 그 하기 전에 쉽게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그런 경우가 있죠. 어젯밤에 제가 저라는 사람 A와 저와 그냥 저로 할게요. 저와 A와 다툼이 있어. 다툼. 싸웠어요. 다툼. 다퉈서 경찰이 출동해서 입건했습니다. 입건. 입건해서 사건 처리를 했는데 사건 내용은 아직 공개를 하기 어렵지만 그 입건의 내용에 보면 그런 경우가 있죠. 제가 제출했던 진단서, 병원 진단서, A가 제출한 진단서가 있죠. 근데 A는 저에게 뺨을 한 대 맞았거든요. 뺨 한 대. 근데 뺨을 한 대 맞았는데 A가 진단을 8주를 뗐어요. 8주. 진단서가 문제가 있죠. 뺨을 한 대 살짝 맞았는데 8주가 나왔다? 자, 이게 어디 병원에서 진단서를 뗐는지 정보공개 청구할 수 있겠죠. 관할 경찰서에다가. 그죠? 궁금하잖아요. 말이 안 되는 진단서를 끊어왔기 때문에 그 병원이 어딘지 정보공개해달라 하고 신청할 수 있겠죠. 그러면 예를 들면 경찰서로 치면 민원인이 경찰서에 정보공개 신청을 냅니다. 그러면 경찰서는 10일 안에 이거를 검토해서 통보해 줘야 돼요. 자, 원래 10일 안에 공개를 해줘야 됨에 불구하고 안 해줄 경우에, 또 비공개할 경우에, 비공개라든지 부분 공개할 경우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면 이의 신청하면 되겠죠. 이의 신청. 공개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이의 신청. 그죠? 자, 이런 절차로 이루어지는데 지금은 경찰서에 갈 필요도 없죠.
지금은 인터넷으로 하죠. 인터넷으로 정보공개 신청할 수 있죠. 인터넷 사이트 네이버에서 신문고를 치면 사이트가 나옵니다. 이 사이트 안에 정보공개 청구 신청할 수 있죠. 그죠? 정보공개 신청하면 관할 경찰서로 그 사이트, 그 자료가 날아갑니다. 10일 안에 공개해라. 그리고 공개하고 나서 그 결과를 신문고의 결과를 입력을 해야 되죠. 그죠? 정보공개 청구권의 종류로는 볼게요. 자기에 관한 정보, 방금처럼 나에 관한 정보, 병원에 관한 정보, 자기의 권익보호와 직접 관련되어 있는 정보, 여기서 말하는 병원과의 병원 정보, 어디 병원인지, 정보의 공개를 청구하는 개별적인 정보 공개 청구권이 있고요. 자, 이거는 개별적인 내 자신과 관련된 개별적이기 때문에 개별적 정보공개 청구권입니다. 하지만 국민의 입장, 자, 국민의 입장에 볼 때는 천안시청에서 올해 천안시 도로공사에 썼던 돈을 좀 달라, 확인해 달라, 얼마 썼는지, 어디에 어떻게 썼는지 정보 공개해 달라. 천안시청에서 올해 천호지를 수리했다고 그러는데 뭘 수리했는지 궁금하다. 왜 30억을 들여서 환경을 개선했다고 그러는데 개선한 내용이 안 보인다. 돈을 어디에 썼는지 공개해달라. 올해 1년 동안 천안시 예산액은 얼마였고 앞으로 어떻게 쓸 건지 공개해달라 하고, 국민의 입장에서 일반적인 정보공개 청구를 하는 일반 정보공개 청구권이 있다. 크게 두 가지죠. 개별적인 정보공개 청구권과 일반적 정보공개 청구권이 있다. 공개 대상 정보는 공공기관이 직무상 작성하거나 취득하여 관리하고 있는 전자문서를 포함한 문서, 도면, 그 다음에 사진, 필름, 테이프, 슬라이드, 이에 준하는 매체, 이 기록된 사항들이 모두 그 정보공개 대상 정보죠.
비공개 대상 정보는, 자, 공개할 수 없는 거는 정해졌죠. 그러니까 공공기관에서 방금 말한 문서라든지 도면, 사진, 필름, 테이프, 슬라이드, 이에 준하는 매체 기록 등은 공개할 수 있지만 비공개 대상 정보는 국가기밀보호법, 국가기밀 공개하면 안 되죠. 군사기밀의 지정 원칙 및 지정권자, 국가정보원법, 조직 등의 비공개, 여기 등에서 정하는 정보 등과 같이 일정한 정보는 공개를 뭐한다? 거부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은 법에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국가기밀보호법, 국가정보원법에 따라 공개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국가기밀이라든지 국가정보원 관계 내용은 우리 국가와 안보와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법에 비공개 대상 정보다 정해놓은 겁니다. 자, 방금 전에 했죠? 자, 정보공개 청구를 받은 공공기관은 받은 날로부터 며칠 이내? 10일 이내 공개 여부를 결정해야 됩니다. 다만 부득이한 사정이 있을 때에는 10일의 범위 안에서 연장할 수 있겠죠. 이 경우에는 지체 없이 통지할 수 있다. 그러면 10일 안에 원칙은 공개해야 되는데 연장해서 며칠? 10일. 그러면 총 며칠일간 가능하다? 총 20일간 정보공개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겠죠. 대부분 정보는 10일 안에 다 처리합니다. 10일 안에 다 공개 여부, 공개할 건지 비공개할 건지 부분 공개할 건지 결정합니다. 부분 공개란 건 뭐냐면 이런 경우에요. 자, 부분 공개란, 자, 이 내용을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을 공개해야 되잖아요. 근데 부분 공개란 건 뭐냐면 이걸 지우는 거예요. 이렇게 이름이라든지 누구를 특정할 수 있는 사람을 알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워버립니다. 지운 다음에 카피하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지워놓고 지체 없이 통지한다. 이 부분만 공개하는 거예요. 이거를 부분 공개를 합니다. 부분 공개. 지워서 주는 거 부분 공개.
그러면 나는 인정 못하겠다. 왜 관할경찰서에서 이거를 공개하지 않는지 인정 못하겠다고 불복한단 말이에요. 불복. 불복은 어떻게 할까요? 청구인이 정보공개와 관련한 공공기관의 비공개 결정, 부분 공개 결정에 대하여 불복이 있거나 정보공개 청구 20일이 경과하도록, 자, 20일 안에 마지노선 20일 안에 공개하도록 되어 있죠. 근데 20일이 경과하도록 정보공개 결정이 없다. 이때는 공공기관으로부터 정보공개 여부에 대한 결정 통지를 받은 날 또는 정보공개 청구 20일이 경과한 날부터 30일 이내, 한 달 이내죠. 해당 공공기관에 이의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총 20일 안에 공개해야 되는데 공개하지 않는다면, 자, 총 3일, 10일 더해서 10일 하면은 10일이에요, 10일. 10일 안에 뭐 한다? 해당 공공기관에 이의신청합니다. 이의신청. 이의신청을 하면 되겠죠. 그죠? 왜 공개 안 하는지. 자, 20일이 되게 중요하죠. 10일, 원칙은 10일 공개. 그리고 추가하여 10일 하면 20일, 20일 안에 공개해야 되는데 20일 안에 공개하지 않은 경우에, 20일 안에 공개하지 않았다면 바로 이의신청 가능하다. 청구인이 정보공개와 관련한 공공기관의 결정에 대하여 불복이 있거나 정보공개 청구 20일이 경과하도록 정보공개 결정이 없는 때에는 이의신청 절차를 거치지 않고 행정심판법에 따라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있다. 자, 잘 들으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천안 동남경찰서, 천안 동남경찰서에다가 사건 관련해서 뭐 했다? 정보공개 청구. 정보공개하는 청구를 했단 말이에요. 했는데 10일 안에 공개해야 되는데 20일 돼도 공개를 안 합니다. 비공개합니다. 그러면 천안 동남서 경찰서 바로 위에가 상급기관이 어디죠? 상급기관은 충남지방청이죠.
일단 공개하지 않는다고 결정하는 것은 동남서란 말이에요. 비공개 처분이 처분. 자, 우리 공개 못해 하고 비공개 처분했죠. 자, 비공개 처분한 처분청은 동남경찰서입니다. 동남경찰서에 이의 신청할 수 있겠죠. 여기다 이의 신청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생각하기로는 천안 동남서에 이의 신청해봤자 공개 안 한다. 그 사람들 성격을 알기 때문에 공개 안 할 것이라고 한다면 천안 동남서 경찰서에 이의 신청을 할 필요가 하지 말고 바로 상급청에다가 민원을 넣는 것, 상급청에다가 이의 신청하는 것. 상급기관에다 이의 신청한 거를 뭐라고 하냐면 이거를 상급청에서 심판해 주세요라고 하기 때문에 위원회에서 심판하는데 이거를 뭐라 한다? 행정심판이라 한다. 그러니까 천안 동남서에서 비공개합니다라고 했다면 거기다가 이의 신청해도 할 수 있거든요. 20일이 지나 이후에 10일에서 30일 안에 천안 동남서에다가 바로 이의 신청할 수 있는데 천안 동남서에는 할 필요 없다. 해봤자 도움이 안 된다. 충남지방경찰청에 바로 할 거다. 충남지방경찰청에 민원을 넣는 것, 이의 신청하는 것을 뭐라 한다? 바로 행정심판이라 한다. 상급청에서 판결해야 되기 때문에 행정심판이라 한다. 행정심판위원회를 만들면 되겠죠. 만들어서 심판하면 되겠죠. 그죠? 이거를 행정심판이라 합니다. 따라서 반드시 천안 동남서에 이의신청 거칠 필요가 없다. 바로 해도 된다. 바로 이 충남지방청에서 민원을 넣어서 행정심판을 할 수 있다. 행정심판은 따라서 행정심판은 어디다? 상급 기관에서 한다. 청구인이 정보공개와 관련한 공공기관의 결정에 대하여 불복이 있거나 정보공개 청구 20일이 경과하도록 정보공개 결정이 없을 때는 행정소송법에 따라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죠. 천안 동남서에다가 이의 신청할 수 있는데 안 되면 상급지방청에 이의를 하는 것, 이걸 행정심판이라고 했죠. 그러나 나는 천안 동남서에 이의 신청 안 하고 바로 뭐 한다?
바로 법원으로 가겠다. 법원. 왜? 재판받겠다. 법원에서 가는 거는, 재판받는 거는 행정소송입니다. 소송. 행정부의 상급기관 충남청에다가 얘기하는 거는 이의신청, 행정심판이고, 경찰서에 비공개한 거에 대해서 이건 불법하다고 바로 법원에 가서 민원을 넣는 것. 이거는 행정소송이라 합니다. 행정소송. 따라서 20일이 경과하도록 정보공개 결정이 없을 때는 행정소송법에 따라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이거는 행정소송 어디서 한다고요? 법원. 전혀 다르죠. 행정심판은 어디서? 행정부. 공개 청구된 사실을 통지받은 3자는 당신의 병원의 의료 기록을 그 사람에게 통보하겠습니다고 통지받은 3자는 통지받은 날로부터 3일 이내에 해당 천안 동남경찰서에 대하여 내 정보는 공개하지 말아주세요라고 요청할 수 있겠죠. 내 그 병원을 제출했다면 병원도 문제고 나도 문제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죠. 따라서 제3자일지라도 병원에 관련 기록은 공개해 주길 거부합니다라고 요청을 받고 3일 이내 요청을 할 수 있다. 내 거를 공개하지 말아달라는 정보 공개 금지 요청을 할 수 있다. 자, 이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문제를 풀어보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